여러분의 태어난 연도는 어떻게 되시나요? 혹시 태어난 연도의 마지막 숫자에 대해 궁금해 본 적 있으신가요? 있으시다면 이 숫자가 개인의 성격과 영적 경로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숫자들은 삶에 대한 접근 방식, 도전, 대인관계 및 영적 성향에 다양한 영향을 미칩니다. 일. 출생 연도의 마지막 숫자가 영인 사람들. 영원한 커넥터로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존재의 무한한 본질과 우주적 연결성을 자연스럽게 이해하며 모든 것이 어떻게 서로 연결되어 있는지를 인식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탁월한 중재자이자 평화를 이루는 역할을 자주 맡게 됩니다. 이. 출생 연도의 마지막 숫자가 일인 사람들. 혁신적인 개척자로 새로운 아이디어와 기술의 최전선에 서서 변화를 주도하고 현상 유지에 도전하는 선구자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개인은 자신의 리더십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동기를 부여하여 새로운 변화를 이끕니다. 삼. 출생 연도의 마지막 숫자가 이인 사람들. 직관적인 공감자로서 주변의 에너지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복잡한 정서적 환경에서도 긴장을 완화하고 편안함을 제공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이들은 자신의 공감 능력을 활용하여 갈등을 해결하고 조화를 육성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 출생 연도의 마지막 숫자가 삼인 사람들. 창의적인 비전가. 마지막 숫자가 삼인 사람들은 뛰어난 창의력을 가진 창의적인 비전가입니다. 예술, 음악, 댄스 등 다양한 매체를 통해 자신을 표현하는 데 능숙합니다. 이들은 주변 사람들을 영감으로 이끄는 비전을 가지고 있으며 자신의 창의적인 정신으로 새로운 지평을 열어갑니다. 그들의 영적 길은 예술적 표현과 신성한 경험을 통해 자신의 내면 세계를 탐구하는 것입니다. 오. 출생 연도의 마지막 숫자가 사인 사람들. 마지막 숫자가 사인 사람들은 기초 빌더로 신뢰성과 실용적인 접근 방식을 갖고 있습니다. 이들은 프로젝트나 조직의 견고한 기반이 되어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결과를 제공합니다. 영적 경로에서 이들은 체계적인 실천과 규율을 중요시하며 종종 조직화된 종교 활동이나 명상 수련에 참여합니다. 육. 출생 연도의 마지막 숫자가 오인 사람들. 마지막 숫자가 오인 사람들은 역동적인 탐험가로 끝없는 모험과 호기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다양한 경험을 통해 성장하며 새로운 도전과 발견의 열정을 갖고 있습니다. 영적 여정에서 이들은 다양한 영적 실천을 탐구하고 자연스럽게 여행이나 모험적 활동에 이끌립니다. 칠. 출생 연도의 마지막 숫자가 육인 사람들. 마지막 숫자가 육인 사람들은 조화로운 치료사로 균형과 평화를 조성하는 데 능숙합니다. 이들은 자연스러운 양육 성향과 치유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주변 사람들에게 편안함과 지원을 제공합니다. 영적 경로에서 이들은 직접적인 상호작용을 통해 치유와 조화를 촉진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팔. 출생 연도의 마지막 숫자가 칠인 사람들. 마지막 숫자가 칠인 사람들은 신비로운 구도자로 존재의 더 깊은 의미를 탐구하는 데 끊임없는 호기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혼자 시간을 중요시하며 명상이나 은둔을 통해 깊은 영적 발견을 추구합니다. 신비주의적인 연구와 깊은 성찰이 그들의 영적 수행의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구. 출생 연도의 마지막 숫자가 팔인 사람들. 마지막 숫자가 팔인 사람들은 카르마의 균형자로 정의와 균형을 중시합니다. 이들은 강력한 도덕적 나침반을 가지고 있으며 사회적, 윤리적 책임을 강조합니다. 그들의 영적 길은 윤리적 삶을 통해 카르마와 인과의 법칙을 실천하는 데 집중합니다. 십. 출생 연도의 마지막 숫자가 구인 사람들. 마지막 숫자가 구인 사람들은 보편적 자선가로 글로벌 책임감과 깊은 연민을 바탕으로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자 합니다. 이들은 다양한 사회적, 인도주의적 활동을 통해 의미 있는 변화를 추구하며 영적 실천을 통해 글로벌 웰빙과 지속 가능성을 증진시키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처럼 각 숫자는 우리의 성격과 영적 경로의 고유한 자질과 에너지를 알려줍니다. 이를 통해 자신의 잠재력을 더욱 효과적으로 발휘하는 데 참고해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